읽어주는 교과 여섯째 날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시대의 소망 칠십삼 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요한복음 일 장에 대한 추가적 설명. 에스디에이 성경주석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을 읽어보라. 예수님이 누구인지 평가할 때 그분의 반대자들은 육체를 따라 인간의 기준으로 판단했다. 이것은 아마도 단순히 외모로 판단하는 것보다 더 나쁠 것이다. 그들은 성령의 강력한 통제 없이 타락한 세상에서 타락한 인간의 육체의 기준을 따랐다. 그들은 그분의 육체를 따라서 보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실 수 있다는 가능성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그러한 제한된 기준으로 그리스도를 보는 것은 세상의 관점에서 그분을 평가하는 것이다. 보혜사는 진리의 성령이라고 불리워진다. 보혜사의 하시는 일은 진리를 밝히고 보존하는 데 있다. 그분은 먼저 진리의 성령으로 마음 가운데 거하시는 바 그리하여 보혜사가 되신다. 진리 가운데는 위안과 평화가 있으나 거짓 속에서는 참된 평화와 위안을 찾을 수가 없다. 거짓 교리와 유전을 통하여 사탄은 마음을 지배하는 세력을 얻는다. 그는 사람들을 거짓 표준으로 인도하여 그들의 품성을 보기 흉하게 만든다. 성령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마음에 말씀하시며 진리를 심령에 깊이 새기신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는 잘못을 드러내시고 심령에서 그것을 내쫓으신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택하신 백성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행하시는 것이다. 시대의 소망 육백칠십일. 함께하는 토요일을 위해 일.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분이 전능하심과 사랑이 많으심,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 같은 단순히 그분에 관한 정보를 아는 것과는 달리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누군가 당신에게 당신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예수님은 당신의 대답에 어떻게 부합하는 분이신가? 이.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실제적이고 일상적인 경험 속에서 어떻게 확인할 수 있겠는가? 삼. 예수님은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라고 기도하셨다. 우리 삶 속에 이 기도가 얼마나 잘 응답되고 있는가? 이와 관련해서 우리의 선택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지금까지 읽어주는 교과였습니다. 본 방송은 에이더블유알 희망의 소리 방송국에서 제작되었습니다.